자, 나한테 로봇, 산업용 로봇 어때요? 헬스케어 로봇 어때요? 이제 그쪽 분야 어때요? 그러면 나는 딱 이런 느낌이거든, 나는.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얘기를 물어본다는 일단 그런 느낌이 하나가 있고,
아, 요즘에 그 로봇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
어, 웬, 웬 또 로봇이냐, 또 갑자기 <laughs> 나한테.
전에도 한번 저희가 얘기한 적이 있는데, 이 이제 기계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좀 이렇게 손에 절삭유 묻히고 뭔가 약간 더러운 싫어하는 이런 느낌인데, 이제 그래서 로봇이라는 이제 그걸 낚시를 많이 해가지고 학생들도 많이 뽑고 그런 것 같아요.
어, 어, 음. 아, 그러니까 이제 솔직히 로봇을 낚시하는 데가 뭐 직업훈련기관이라든가, 그러니까 직업훈련이니까 뭐 이제 어 저런 쪽이지, 이제 그 실업자 대상, 아니면 청년들 대상으로 하는 교육기관들, 그 다음에 이제 대학교, 일부 대학들, 그런 곳에서 이제 보통 많이 홍보를 하지.
예.
기계공학 과랑 유사과나 기계공학과에서 이제 그렇게 좀 많이 좀 홍보를 하고 있기는 한데, 그런데 뭐해?
네. 근데 이제 아니, 로봇 그러면 뭐 전기나 전자 물론 이제 그 부분도 들어가겠지만 기계 쪽에서 아무래도 좀, 좀 기계가 가지고 있는 비중이 좀 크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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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제 로봇을 만들고 싶은 마음으로 이제 기계공학과를 들어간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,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저희 댓글에 보면은 무슨 뭐 로봇공학 어떠냐, 무슨 로봇 만드는 거 어떠냐.
음. 어, 나도 봤어. 예전에 댓글들 좀, 그런 댓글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지 않나, 지금?
네.
그러니까 우리 댓글 보면 제일 많은 게, 기계공학과 하지 마세요. 때려치세요.
그렇죠.
이거 할 게 아니에요. 사장님 나빠요. 뭐 이런 거 있고. 그 다음으로 많이 올라오는 게, 뭐 일반기계기사 얼마, 뭐 이거 붙어요. 뭐 한 달 하면 붙어요. 두 달 하면 붙어요. 뭐 이런 것들 있고. 그다음에 세 번째, 세네 번째가 아마 로봇인 것 같은데, 내가 보니까.
네, 그리고 요즘에 또 에이아이, 뭐 사 차 산업혁명 이래가지고 뭐 사람 모양 로봇도 많이 있고, 그래서 뭔가 이제 그 한때 옛날에 기계공학과 이쪽에서 뭐 토니 스타크 같은 사람이 나와서 어, 로봇 뭐 이런 거 잘 만들어가지고 하면은 반도체가 대박이 났으니 우리나라가 뭐 로봇도 뭐, 뭐, 뭐 이렇게 되면은 멋있겠다 뭐 이런 생각 한 적이 있는데, 로봇을 만들고 싶어갖고 어떻게 하면 그 로봇 관련된 일을 할 수 있는지, 또 이제 하면은 또 어떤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질문이 올라왔는데, 이제 여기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하고 싶은 좀 얘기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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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, 그러니까 이제 우리 반장 말은 그거네. 기계를 전공했지만 이제 로봇 분야로 진출하고 싶은 기계공학도를 위한.
그렇죠. 이제 그 구닥다리 같은 기계 설계는 하고 싶지 않고 좀 이렇게 새로, 예, 로봇 같은 좀 이런 좀 있어 보이는 걸 만드는 걸 하고 싶어 하는 사람.
어, 어. 그러니까 이제 첨단 기술로 진출하고 싶은 우리 기계공학도를 위한 음, 조언, 뭐 길라잡이?
그렇죠. 뭐
좋아. 뭐 내가 그냥 기계 관련된 이제 분야만 갖고 얘기를 한다면 난 이제 일단 이렇게 좀 얘기를 시작했으면 좋겠어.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우리 학생들이나 우리 기계공학 전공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쪽으로 기계공학 전공하려고 하는 분들도 좀 이 영상을 보면서 대략적인 윤곽은 잡고 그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, 좋겠어. 내가 맨 처음에 이런 거 하나 질문을 던져볼게, 반장. 그 로봇 분야로 만약에 가고 싶다. 자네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. 그러면은 자네는 뭐부터 생각을 할 거야? 만약에 로봇 분야 어때? 이렇게 물어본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?
유망하겠다, 뭐.
나는 어떤 느낌이냐면은, 네. 자, 나한테 로봇, 산업용 로봇 어때요? 헬스케어 로봇 어때요? 뭐 홈 케어 로봇 어때요? 이런 얘기가 이렇게 들어오잖아, 나한테. 이제 그쪽 분야 어때요? 그러면 나는 그 포르쉐 어때요? 탈만해요? 뭐 람보르기니 어때요? 뭐 탈만, 딱 이런 느낌이거든, 나는.
어, 그런 느낌입니다.
어, 아니, 아니, 나는 솔직히 그래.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얘기를 물어본다는 일단 그런 느낌이 하나가 있고, 두 번째는, 아니, 그래서 뭐 좋으면 어떻게 할 건데? <laughs> 이거지.
그래서 뭐, so what? 약간.
어, 그래서, 아니, 헬스케어 너무 좋아. 그래서 어떨 건데? 아니, 우리 댓글도 내가 지금 답변을 못 해줘. 그러니까 나도 아는 것도 없지만 해주고 싶어도 못 해주는 이유가 너무 당연한 걸 물어보잖아. 아니, 산업용 로봇 어때요? 헬스케어 어때요? 휴머노이드 어때요? 좋지, 당연히. 그쪽으로 진출만 할 수 있으면. 그때 어떻게 할 거냐고. <laughs> 어, 근데 이제 이건 있어, 반장. 그, 그건 확실해. 지금 로봇 같은 경우는 솔직히 기계공학은 아니야, 이제.
아니에요.
아니야. 로봇공학은 이미 분리돼가지고 단독 분야로 지금 육성이 되고 있고, 이거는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로봇공학이 거의 전무한 것 같아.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이미 그것도 이제 못 따라잡을 정도로 격차가 벌어진 것 같아.
예.
그러니까 그 한쪽의 단적인 예가 어디서 나오냐면은 현대자동차에서 뭐, 뭐 하려고 로봇을 필요했나 봐.
예.
근데 대한민국에 그 당시만 하더라도 뭐 로봇 관련된 기업이나 테크 기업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기술 투자가 없었던 것도 아닌데 그냥 보스턴 다이나믹스 샀잖아.
음,
그냥 사버렸어.
우리가 할 수는 없으니 그냥,
그만큼 이제 격차가 벌어진 거고, 뭐 그걸 따라잡겠다 이런 생각은 이제 좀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있지. 자, 봐봐. 좀 이렇게 비유를 하면, 이렇게 비유하면 이것도 또 조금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, 좀 이렇게 한쪽이, 예, 좀 내가 한쪽을 무시하는 그런 반응이 될 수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저 지방에 시골에서, 어? 학생이 한 전교생이 삼백 명 되는 그런 학교에서, 어? 내가 예를 들어서 전교에서 한, 한 백 등 했어. 그러다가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오십 등을 올렸단 말이야. 이거하고 강남에 있는 정말 우리 팔학군에 있는 학교에서, 어? 거기도 한 삼백 명 되는데 거기서 내가 한 백 등 하다가 오십 등 하고, 이게 같지가 않잖아.
어, 그거 완전히 다르죠.
완전히 다른 얘기잖아, 이거. 그러니까 나는 좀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. 보통 대부분 어때요? 로봇 어때요? 기계공학 전공은 로봇, 로봇 만들 수 있어? 이렇게 물어봐.
음, 그렇죠. 그게 가장 많은 질문이에요.
어. 참 웃기는 게 뭐냐면, 그렇게 물어보시면, 이제 그게 그거지. 지금 그렇게 시-, 이전에 질문하셨던 분들은 막, 뭐, 람보르기니 어때요? 포르쉐 어때요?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, 아까 말했던 로봇 어때요? 그냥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은, 외제차 어때요? <laughs> 똑같은 거지. 그런 느낌인 거지. 어.
비싼 차 어때요?
그렇죠. 그래서, 아, 다시 원점으로 다시 돌아간다 그러면, 일단 로봇은 단독적인 학문으로 발전을 지금 해가고 있고, 그게 맞고, 근데 거기에 이제 필요한 이제 한 분야가 이제 기계 분야가 될 거야.
아.